오늘은 우리가 봉독한 이사야서 44장 1절부터 5절 말씀을 본문으로 여호와께 속한 사람이 받는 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소속이 어디인가, 어느 곳에 소속되어 있느냐, 이 문제는요, 때로는 굉장히 큰 힘을 발휘하기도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외교관으로서 우리나라에 와 있는 사람은 어떠한 범죄를 저지른다고 할지라도 외교관 면책 특권에 의해서 대한민국 법에 의해 처벌받지 않습니다. 사람을 죽여도요. 그리고 혹여 가끔가다 북한 외교관들이 해외에서 그런 일을 하죠. 마약을 파는 범죄를 하더라도 어떠한 처벌을 받지 않는 특혜를 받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어떤 외교관이 중범죄를 저질렀다고 할지라도 우리나라에서 그에게 할 수 있는 최고의 대응은 추방 내지는 또는 해당 국가와 외교적 항의가 전부입니다. 자, 얼마 전에도요, 뉴스에서 외교관 면책특권의 지위를 이용해서 수십여 차례의 불법 주차와 과속을 하고서도 단 한 번의 과태료도 내지 않은 어느 나라의 대사에 관한 질타가 있었습니다. 또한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잊을만 하면 미군의 사고로 언급되는 소파, 즉 한미 주둔군 지휘협정과 같은 이 문제도 동일한 문제를 가지고 있죠. 자, 이 소파에 따르면요, 원칙적으로 뭐 한국군이 한국 정부에 수사권이 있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한국 정부는 미군이나 미군속의 범죄에 대해서 수사권을 행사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현행범이 아닌 이상, 현행범이라고 할지라도 미군이나 미군속에 대한 수사는요, 한국 정부에서 기소, 즉 검사와 수사를 마치고 재판에 소송을 제기할 때까지는 단독적으로, 한국 정부 단독적으로 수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인신구속이 불가능합니다. 미군속이나 미군에 대해서 수사를 하게 될 때는 항상 미군이나 미군속이 불리하지 않은 조건이, 불리한 조건이 최소화된 후에 미군 쪽에 참관자가 입회한 상황에서만 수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기소 이전에는 아예 구속수사 자체가 불가능했어요. 그런데 잇따른 미군의 강력범죄로 인해서 최근에는 얼마 전에 2012년인가요? 좀 이 조항이 약간 개정이 됐죠. 뭐 살인이나 성범죄 등 12개 중범죄에 대해서는, 강력범죄에 대해서는 기소 이전에도 한국 경찰이 미군이나 미군 속의 피의자의 신병을 인도받아서 수사를 할 수 있게 법이 약간 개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한미 주둔군 지휘협정 이 소파는요, 미국과 다른 나라와의 협정에 비하면 미군과 미군속에게 월등하게 유리하게 조항이 갖춰진 불평등 조약이라는, 불평등한 협정이라는 인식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에서도 최근에는 미군에 대해서 반미 감정 억제를 일으키기 위한 어떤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강력하게 교육을 시킨다고 합니다. 하지만 요즘에 미군을 누가 가냐면요, 미군들의 질이 상당히 떨어져요. 미국 사회에서 할 일 없는 친구들, 흑인이라거나 아니면 저학력자들이 미군으로 지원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미군 내부에서 강력하게 단속을 한다고 해도 아직까지 문제를 일으키는 미군들의 사건이 터질 때마다 이 소파 때문에 우리 국민의 정서가 상당히 안 좋아지는, 감정이 안 좋아지는 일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미군이 아닌 미국 국민이지만 미국의 일반인이거나 아니면 동남아나 아프가니스탄이라거나 다른 나라 외국인이 한국에서 대한민국 영토 내에서 범죄를 저지르면 어떻게 될까요? 같은 미국인이라고 해도요, 미군이 아니라면 소파 협정의 적용을 받지 않기 때문에 우리 국민과 같이 똑같은 절차를 수사를 받고 처벌을 받게 됩니다. 체포되어서 구속되고요, 구속 상태에서 수사를 받고 기소되게 됩니다. 이것은 동남아나 어디 우즈베키스탄이나 이런 다른 나라 국민들도 한국에서 범죄를 저지르면 똑같은 우리 국민과 똑같은 수사 과정을 걸쳐서 처벌을 받게 됩니다. 그들은 미군 소속이 아니기 때문에 소파 협정에 특혜를 받지 못하는 것이죠. 자, 이것처럼 우리가 어디에 소속된 존재냐, 어디에 속한 사람이냐는 상당한 영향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같은 미국인이라도 미군 소속이냐 아니면 일반인이냐 민간인이냐에 따라서 다른 것처럼요. 우리는 어디에 속한 사람일까요? 우리는요, 하나님께 속한 사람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께 소속된 사람들이 받을 축복을 나누고요, 그 축복을 누리는 2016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자, 오늘 본문 44장 1절부터의 말씀에서는 축복의 말씀이 쭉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 직전 말씀, 즉 43장 마지막 후반부 말씀을 보면요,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범죄하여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즉 징계를 받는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리가 성경을 쭉 읽어보면요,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께 잘해서 축복받은 내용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하나님께 범죄해서 징계를 받는 내용, 벌을 받는 내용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리고 이 이스라엘은 결국 그 징계로 인해서 그 나라가 망하게 되고 하나님이 주셨던 가나안 땅에서 쫓겨나게 되고 출애굽 이전 상태, 애굽에서 종노릇하던 때와처럼 다시 바벨론이라는 땅에서 포로로 끌려가서 살게 되어지는 이전과 같은 모습으로 변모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다시 가나안 땅에 들어오지만 다시는 1948년 현대 이스라엘 국가가 건설되기까지 근 2000여 년 동안 다시는 자신들의 독립국가를 건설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자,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이 한국 국민들의 반미 감정을 알면서도요, 소파 협정의 범죄인 인도 부문에 대한 조약을 개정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수정하지 않을까요? 범죄를 저질렀어도 우리 미국의 군인이라는 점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혼을 내도 우리가 혼내고 벌을 줘도 우리가 주고 수사를 해도 우리 국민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겠다는 식이죠. 즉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범죄해서 징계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셨던 모든 축복을 빼앗기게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제가 어느 칼럼에선가 이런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어느 어머니가 아이를 공공장소에서 좀 심할 정도로 다그쳤다고 합니다. 자, 뭐 그런 분들 있죠. 마트 같은 곳이나 가끔가다 뭐 지하철 안에 이런 데서 심하게 아이를 다그치는 부모가 가끔가다 있어요. 자, 그러면 주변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눈살을 찌푸리면서 속으로 그러죠. 아, 엄마가 돼가지고 아이한테 너무한다고, 생각이 없다고 이렇게 생각을 할 겁니다. 뭐 요즘 같으면 누군가가 몰카를 찍어서 SNS에 바로 유포가 될 수도 있겠죠. 자, 그런데 말입니다. 이 아이를 좀 심하게 다그친다고 해도 그 주변의 구경꾼들이 아이에게 대해서 어떤 불쌍한 마음, 긍휼한 마음을 가졌다고 해도 그 아이 엄마보다 주변 사람들의 모성애가 더 강할까요? 그건 아니죠. 이 아이를 훈육하는 방식은 잘못되었을지 몰라도 그 자리에 있는 어느 누구보다도 그 아이를 사랑하는 사람은 바로 아이의 엄마라는 사실입니다. 만약에 그 순간에 아이의 목숨과 바꿀 수 있는, 자신의 목숨과도 바꿀 수 있을지 모르는 위협이 아이에게 생긴다면 기꺼이 자기의 목숨을 내줄 수 있는 사람은 아이를 심하게 다그치는 엄마뿐이라는 겁니다. 내가 힘들게 배 아파서 낳은 아이니까요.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을 징계하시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여전히 하나님의 소유물이었습니다. 때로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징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징계가 없이 신앙생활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 우리가 무슨 사무엘처럼 사무엘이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징계를 받은 적이 없어요. 모세도 하나님께 징계를 받았죠. 다윗도 하나님께 징계를 받았죠. 근데 성경에 보면 사무엘만이 하나님께 징계를 받는 게 없는데, 야, 우리가 무슨 사무엘이나 뭐 이런 엘리야나 엘리사처럼 하나님께 징계받을 일을 안 할 그럴 사람도 아니고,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모세도 그 위대한 모세도 하나님께 징계를 받았죠. 다윗조차도 하나님께 수없이 징계를 받았는데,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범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우리를 옳게 만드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이끄시려는 하나님의 때로는 징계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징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어린 시절에요, 부모님에게 좀 심하게 혼나고 나면 우리 엄마 아빠가 친엄마 아빠가 아닐 거야 라고 생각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아이의 생각일 뿐이죠. 부모는요, 아이를 혼내키고 나면 아이보다도 더 심하게 마음이 아프다고 하죠. 왜냐하면 내 아이니까요. 아이의 아픔보다 10배가 더 아프다고 하는 게 부모의 마음입니다. 징계를 받고 가나안 땅에서 쫓겨나게 되었고요. 그리고 다시 이방인의 포로가 되는 모세 이전에, 출애굽 이전의 상태로 돌아가는 치욕을 겪은 이스라엘이었지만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 소속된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징계를 해도 하나님이 하고 복을 주셔도 하나님이 주십니다. 마치 미국이 자국의 군인을 보호하려고 만든 협정인 소파처럼 그것과는 비교되지 않을 정도로 강력한 하나님의 권리 주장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부여되는 것입니다. 사단조차도 하나님의 소유권 주장에는 감히 항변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범죄하여 우리가 징계를 받는다고 하여도 우리는 하나님께 소속되어 있어야만 합니다. 절대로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됩니다. 괜히 우리의 의협심으로 나 같은 사람이, 아우 나 같은 죄인이 무슨 하나님을 섬겨, 나는 하나님을 볼 면목도 없는 자야 라고 해서 하나님을 떠나는 어리석음을 범해서는 안 됩니다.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품을 떠나지 않는, 하나님 안에 소속되어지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어서 오늘 본문에서는요, 이런 이스라엘의 징계가 있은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로하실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너희 징계로 인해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과 함께 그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는데 목마른 사람에게 물을 주듯이 그리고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듯이 복을 주시겠다는 말씀을 예언하고 계신 것입니다.
지난해에요, 우리나라는 심한 가뭄을 겪었습니다. 충남 일부 지역에서는 식수가 부족하고 공업용수가 부족해서 제한급수까지 들어가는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우리나라는 물이 굉장히 흔하죠. 비교적 물이 흔해요. 수자원이 상당히 흔한 나라예요. 그래서 살아가면서 물의 귀함을 잘 모르고 삽니다. 하지만요, 만약에 예고도 없이 단 하루만이라도 수도 공급이 끊기게 되면 물이 얼마나 귀한지 알게 될 것입니다. 저희 강원도에 계신 저희 부모님이 그 집에 수도관이 파열되는 바람에 근 한 달 이상을 불편하게 굉장히 지내셨어요. 왜냐면 이 급수관이 계량기 뒤에서 파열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계량기 밸브를 열어버리면 물이 계속 엄청나게 그냥 누수가 되어가지고 수도를 사용하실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계량기를 열어서 집안에 있는 목욕탕 욕조라거나 모든 그릇이란 그릇에는 물을 잔뜩 받아놓고, 그리고 다시 계량기 밸브를 잠그고 그 물로 설거지도 하고 간단하게 세면 같은 것도 하시고 화장지를 쓰는 이런 불편함을 보내셨어요. 다행히도 샤워나 이런 설비는 저희 교회, 시골 강원도의 교회에 있기 때문에 그곳에서 가서 하시면 되셨는데 설거지 같은 것도 굉장히 불편하죠. 제가 한 달 하루인가 이틀인가 집에 가서 지냈는데요. 하루 있는데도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왜냐면 당장 화장실이 수세식 화장실이니까 용변을 보고 나면 물을 다 퍼서 그냥 넣어가지고 내려야 하는 것도 불편하더라고요. 자, 그런데 가나안, 즉 오늘날의 팔레스타인 지역은요, 우리가 다 알다시피 굉장한 건조 지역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이 목마른 사람이라는 표현은요, 우리가 그냥 운동을 하거나 조금 이렇게 걷다가 갈증이 나는 이런 수준의 차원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 오늘 본문에서 목마른 사람은요, 광야에서 물을 먹지 못하고 탈수증세에 빠져서 죽음에 이르게 된 사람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영화나 드라마에서 많이 보셨죠? 이렇게 사막 같은데 그냥 물 못 먹어가지고 거의 다 죽어가는 사람. 자, 즉 징계 때문에 마치 사막에서 물을 못 먹고 탈수증세로 죽어가는 사람처럼 변해버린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이 물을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메말라 더 이상 농사를 지을 수 없는 그 버려진 땅에 하나님이 시내가 흐르게 하시고 파종을 할 수 있는 기름진 땅으로, 다시 생명이 있는 땅으로 만드는 것과 같은 은혜를 주시겠다는 약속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징계로 인해서 초토화되고 멸망한 것처럼 보이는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키고 회생시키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선언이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여기서 끝나지 않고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겠다고 선언하셨습니다. 자, 범죄로 징계를 받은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이 포로가 되고 그 가나안 땅에서 쫓겨나게 된 것은, 가나안 땅을 빼앗기게 된 것은 오로지 이건 연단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범죄로 인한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을 이스라엘 자손의 후손에게 부어주셔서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하셨던 그 약속을 계속적으로 이어나갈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영도 부어주시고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복도 부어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잖아요. 이 복은 바로 아브라함과 하나님과의 약속의 복. 민족이 바닷모래같이 충만케 되어지며 너로 복의 근원이 되어지는 그 놀라운 복을 이어갈 것이라는, 축복을 이어갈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즉 여전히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게 될 것이라는 축복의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날에 들어서는 신앙의 대물림이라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얼마 전만 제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요, 부모님을 따라서 아무것도 모르게 그냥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니다가 성령님의 은혜를 받고 성령님을 만나게 되고, 그리고 3대가 함께 예배드리는 가정이 적지 않았습니다. 할아버지, 그리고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자녀까지, 이런 가정들이 참 많았어요. 근데 요즘에는요, 이제는 뭐 부모가 장로님, 권사님, 심지어는 목사님이라고 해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녀들이 적지 않습니다. 즉 하나님의 은혜가 대물림되고 있지 않은 것입니다. 이것처럼 개탄스러운 일이 없어요. 자손의 사업이 번창해서 부자가 되고 고위공직에 오르고 사회 지도자가 되고 유명인사가 되면 뭐합니까? 그들의 영혼은 지옥으로 가버리는데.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은 부모가 다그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요즘 애들이 또 좀 고집이 세고 머리가 빨리 돌아가요. 부모가 교회 가지고 억지로 끌고 간다고 해서 그들이 예수님을 믿질 않아요. 부모의 품을 떠나게 되면 바로 교회를 떠나게 됩니다. 이스라엘 후손에게 하나님의 영이 부어주신 것처럼 우리의 자녀들에게 성령님이 역사하시고 성령님이 그들의 심령 가운데 은혜를 베푸셔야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돌아오게 되고 우리에게 약속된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후손에게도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후손에게는 하나님이 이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겠다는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이스라엘의 백성의 후손이, 이스라엘 민족의 후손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해주시겠다는 축복의 말씀입니다.
오늘날 우리 성도들에게도 매우 필요한, 매우 절실한 축복입니다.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길 기도하십시오. 성령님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만나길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복이 그들에게도 이어지길 기도하십시오. 장장 자녀들이 사업이 잘 된다고, 잘 돼서 용돈 많이 받고 해외여행 시켜준다고, 그거 좋은 일이 아닙니다. 거기에 만족하지 마십시오. 또는 용돈 많이 준다고 눈치 보면서 살면서 예수님을 전하지 못하는 그렇게 살지 마십시오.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셔서, 성령님의 영이 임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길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한낱 해외여행과 용돈을 가지고 우리 성도님들의 자녀들의 영혼을 바꾸시겠습니까? 지옥으로 보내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소속이 되어 우리 후손도 하나님의 영을 부으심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렇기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며 구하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소속되어서 하나님의 공급하심으로 회생하게 되고, 그리고 시냇가의 버드나무처럼 번창하게 되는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을 부음받아서 다시 하나님의 소속으로 살아가게 된 이 이스라엘은 스스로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라고 지인들에게 선포하고 스스로 인정하게 될 것을 오늘 본문 마지막 5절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대기업에 다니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잘 나가는 기업이 어디입니까? 삼성그룹이죠. 삼성그룹에 다니는 분들은요, 어느 장소에 가서도 자기소개할 때, 아, 저 삼성그룹 어느 계열사에 다닙니다 라고 아주 자랑스럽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아는 분 한 분도 삼성응에 다니시는데 자부심이 굉장하세요. 삼성그룹 팀장인데 굉장한 자부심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자, 그리고 그런데 반대로 아직 실직을 하거나 아니면 미취업 상태에서 취업 이전에 잠깐 아르바이트를, 예를 들어서 편의점 알바를 한다거나 이런 아르바이트를 하는 분들은요, 사실상 우리가 얘기를 하잖아요. 직업에는 귀천이 없다. 맞죠? 직업에 귀천이 어디 있습니까? 다 자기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지만, 직업에 귀천이 없다고 하면서도 어디 가서 자기 얘기를 할 때 너 무슨 일을 당신 하십니까? 할 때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선뜻 이야기를 하기를 좀 꺼려하는 그런 경향이 있죠. 왜일까요? 스스로 하는 일에 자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대기업에 다니는 사람은 자기가 다니는 대기업, 자기가 하는 일에 자부심이 있기 때문에 저 무슨 회사에 일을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지만, 정말 스스로가 자신이 하는 아르바이트의 일에 자부심이 없으면 나 무슨 일을 한다고 얘기를 하지 못하는 거죠.
자, 이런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옛날 우리나라가 전쟁 이후 정말 못 살고 해외에 알려지지도 않았을 때 우리나라가 본격적으로 오늘날처럼 해외에 알려지게 된 건 88올림픽이 굉장히 영향이 큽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외국인들은 아직까지 우리나라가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소말리아나 에디오피아처럼 정말 6.25 전쟁 직후에 그 상태로 있는 나라라고 생각했고 한국이 어디 있는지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그렇게 어려웠던 시절에는요, 해외에 가 있는 교포들이 자신들을 중국인이나 일본인인 것처럼 이야기하거나 행세하며 살아갈 때도 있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이 매국노라서 그런 게 아니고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외국인들이 전혀 알지 못했던 그 시절에도 중국과 일본이라는 나라는 외국에서 굉장히 잘 알려져 있었기 때문에 한국인이라 그러면은 어디에 붙어있는 나라 국민인지도 모르기 때문에 어떤 사회적인 불이익을 당할 수 있었지만 최소한 중국인이나 일본인이라고 하면 그 불이익이나 왕따를 덜 당했던 때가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러는 모습을 보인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하지만 이제는 어떻습니까? 저야 해외에 나갈 경험이 없지만 해외에 나가서 한국인이라고 누구든 자랑스럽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오히려 관광지 같은 데 가면은 한국인 하면 돈을 잘 쓴다고 아주 그냥 소문이 나가지고 VIP 대접을 받는다는, 이거 또 대우도 좋다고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간혹가다 우리 한국 분들이 외국에 나가서 중국인이나 일본인처럼 행동할 때가 있다고 하는데, 그때는 좀 뭔가 이런 사고를 치거나 우리나라 이름에 먹칠을 할 만한 행동을 하면 한국인이 아니라 갑자기 일본어나 중국어를 쓰면서 일본인이나 중국인인 것처럼 이렇게 행동한다는 우스갯소리를 들은 적도 있습니다. 어찌됐건 과거와 비교하지 할 수 없을 정도로 대한민국의 국격이 높아지고요. 그리고 전 세계 어디를 가도 대한민국 하면 Korea, South Korea 하면 누구나 아는 잘 사는 나라라는 이런 인식이 있기 때문에 어떤 불이익도 당하지 않기 때문에 자랑스럽게 우리가 국적을 밝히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자, 하나님께 우리가 소속된 것이 자랑스럽고 복된 일이라고 생각하면요, 어떻게 했습니까? 당연히 나는 하나님께 소속된 사람이야. 난 하나님의 백성이야. 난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밝히겠죠. 그리고 하나님께 소속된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복을 누리고 살 수 있겠지요. 오늘 본문의 5절이 바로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고 여전히 하나님의 소속으로 두고 계셨고요. 이스라엘 역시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그 안에서 복을 누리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까? 속해 있죠. 하나님께 속해 있으니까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도 선포하고 선언하십시오. 오늘 5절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나는 하나님께 속한 자다. 나는 야곱의 백성이다. 나는 여호와에 속하였다 라고 선언한 것처럼 우리 역시도 하나님께 속하였다고 선언함을 통해서 하나님께 소속됨으로 인해서 우리도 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나 바울이 그 예수님의 속한 자라고 하면 받았던 엄청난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단 한 번도 그들이 그리스도인인 것을 속인 적이 없었거든요. 그걸 부끄러워한 적이 없었던 것처럼 우리 역시 하나님의 자녀임을 선언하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는 축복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하늘에 속한 사람입니다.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요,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물입니다. 내 소유물을 누가 해코지하거나 가져가려고 한다면요, 가만히 있지 않겠죠. 가만히 있는 사람은 자기 소유물에 대한 애정도 없고 소유물을 생각하지 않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 교회에 와서 어떤 물건을 누가 무단으로 가져가려고 한다면 제가 가만 있겠어요? 그거 왜 가져가냐고, 가져가지 말라고 뜯어 말리겠죠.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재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 삶의 보유자가 되시고, 그리고 때로는 우리의 죄악으로 우리가 징계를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를 방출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지키신다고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축복, 하나님의 소속된 이 축복은 우리 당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후손 대대로 하나님의 영이 부어져서 성령의 부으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 끊어지지 않는 가문이 되게 할 것이라고 오늘 말씀에 선언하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 안에 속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선언하십시오. 그래서 올 2016년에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어지는 보호와 그 축복을 누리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